우리 자매님들만 고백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삶의 거룩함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22장의 내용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라 하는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 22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거룩함을 추구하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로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백성들이 지켜야 할 또 법규를 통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이전에는 어떻게 살았냐면은 노예로 살았어요. 그 노예는 뭐예요? 그냥 시키는 대로 위에서 수동적으로 자신들이 그냥 늘 일상적인 노예의 인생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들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계속 다뤘던 것처럼 뭐 남의 것을 빼앗아 갔거나 또 실수로 뭐 남에게 피해를 줬거나 뭐 가축에 피해를 줬거나 재산에 피해를 줬거나 또 남을 해하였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이들이 감정에 치우쳐서 사적인 복수를 하게 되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해결책과 또 공정한 판결이 될 수 있도록 미리 하나님의 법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목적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막 복수가 복수를 낳고 무슨 보복을 또 하고 막 그러게 되면 아주 무서워지는 것이죠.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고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잘못을 범한 사람에게는 책임을 묻게 하고 또 배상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공동체의 죄가 커지지 않게 하는 데 의미가 있어요. 왜 이렇게 자세한 거 하나하나까지 그렇게 다루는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죄라는 것이 하나의 죄가 시작해서 어떻게 돼요?
무섭게 퍼져요. 우리 전염병이 왜 얼마나 무서운지를 늘 깨닫는 것처럼. 죄도 마찬가지. 우리가 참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막 이 전염병이 힘들다 해도요, 나중에 이제 끝나고 한 달, 두 달만 지나면 어때요? 잊어버려요. 언제 있었냐, 그러고. 언제 우리가 마스크 썼냐, 아주 잊어버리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계속해서 퍼지게 돼 있어요. 사람들에게 물들게 하고 물들게 하고 공동체가, 우리 우상숭배가 여러분 왜 무서워요? 처음에 우상숭배는 아마 누군가를 통해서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어때요? 퍼지고 퍼지고 하나의 문화가 돼버리면 어떻게 생각해요? 당연하게 생각해요. 여러분, 달을 섬기고 떠오르는 태양에다가 막 소원을 빌고, 이거를 한두 명이 할 때는 야, 저 우상숭배다 그러는데 집단으로 그런 모양이면 축제가 되는 거예요. 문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너희들이 절기를 지켜라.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년을 지켜라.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거기서 우상을 섬기지 말고 다 우상을 멸해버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그러한 예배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되게 하신다. 이것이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22장 16절에서 21절까지는 간음을 피하라. 21절부터 31절은 거룩함을 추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택하셨다라고 할 때는 무엇입니까? 거룩한 백성. 이 거룩한 백성은 뭐예요? 죄로부터 구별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당과 우상숭배, 이거는 반드시 죽여라. 왜 무당이나 우상숭배나 한 죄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무섭게 퍼진다. 그리고 그 무슨 외래 어종이라 그러죠. 물고기들도 그 어떤 뭐 북한강, 남한강이나 이런 그 강에 또 외래 어종이 들어오면요, 우리나라 그 물고기가 아닌데 외국에서 누가 이렇게 해서 한 마리, 한두 마리 풀어놓으면요, 이게 이제 확 확산돼 가지고요, 그 생태계를 다 교란시켜 버린다. 다 먹어치워 버리고 아주 그냥 문제가 심하다.
여러분, 처음에 한두 마리가 들어온 게 그게 외래어종이 그 강물의 모든 생태계를 다 파괴시켜버려요. 그런 것처럼 무당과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질서를 어떻게 해요? 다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삶에 문제가 오거나 어려움이 왔을 때는 첫 번째로 점검해야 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거나 다른 것을 믿지 않았나. 이런 우리 전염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았나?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세상 문화와 다른 것을 더 쫓아가지 않았나? 그것을 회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전염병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두세 달이면 끝날 것이다. 뭐 나라에서는 뭐 2주만, 3주만. 그럼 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제 우리는 마스크를 벗을 것이다. 근데 뭐 두 달, 세 달이 가도 이제 끝나지 않아요. 2, 3년이 가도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제일 먼저 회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그래서 너희들이 처음 난 것은 또 하나님께 바치라. 부정한 음식은 삼가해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라 하는 것입니다. 약한 자, 이방인, 나그네, 과부, 고아, 연약한 자를 사랑하고 돌보고 구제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그들 안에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몇 가지 말씀만 찾아보겠습니다. 18절부터 21절 시작. 무당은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관계하는 누구든 죽어 마땅하다. 여호와 말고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사람은 반드시 망할 것이다. 21절 이방 사람을 학대하거나 억압하지 말라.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이방 사람 그렇어요. 무당은 뭐 하지 말라고요? 살려두지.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사람은 뭐라 그랬어요? 반드시 망할 것이다. 우상 숭배하는 자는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반드시 망할 것이다. 여러분, 한 사람의 우상 숭배가 금방 퍼져나간다는 것입니다. 무당 한 사람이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 사람으로 다 커진다는 거예요. 이방인을 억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이방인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이 철학은 뭐예요? 핵심은 뭐예요? 정신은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예요. 약자를 존중하는 거예요.
22절로 24절 보겠습니다. 시작. 과부나 고아를 이용해 먹지 말라. 어떤 식으로든 너희가 그렇게 하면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 것이고 내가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을 것이다. 내가 진노가 끓어올라 너희를 칼로 죽일 것이다. 그러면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식은 고아가 될 것이다. 약자들을 이용해 먹지 말라. 잘 도와주라. 내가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는다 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연약한 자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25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곁에 있는 가난한 내 백성에게 누구에게 돈을 꿔줬다면 너는 그에게 빚쟁이가 되지 말고 이자도 받. 아니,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꿔줬으면 그냥 원금만 받으라. 이자 때문에 그를 괴롭히지 말아라 하는 것이죠. 또 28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고 내 백성들의 지도자를 저주. 여기서 모독하지 말라. 저주, 이게 뭐냐면요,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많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게 뭐예요? 불평, 원망했어요. 막 모세를 욕했어요. 이러려고 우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왜 이러려고 우리를 고생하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이 편해. 여러분 잘 보세요. 노예 생활이라는 건요, 걱정할 게 없어요. 알아서 밥 주죠. 알아서 재워주죠. 여러분, 그 옛날에 미국에도 남북전쟁이 노예 때문에 이런 거예요. 링컨이 어렸을 때 그 노예 막 노예를 팔고 이러는 걸 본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이 올라왔는데 아버지는 누가 사가고, 그 딸은 또 다른 사람들이 사가고, 아들은 그 가족을요 사람들이 돈 주고 사갔어요. 자기들이 노예로 부려먹는 거예요. 야, 자기 또래 그 아이들이 9살, 10살 그 아이들이 노예로 팔려가는 걸 보면서 내가 이 노예 제도를 없애야 되겠다. 그래서 링컨이 대통령이 된 거 아니에요. 노예 제도 없애겠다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노예들이 그들의 마음은 노예 제도를 없애는 걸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노예로 살면은요, 먹여주죠, 재워주죠, 또 월급 주죠, 다 알아서 해주는데, 노예 가서 해방되면 내가 집도 마련해야죠. 내가 또 알아서 애들도 키우고 뭐 신경 쓸 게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됐다는 걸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옛날을 그리워해요. 옛날에 노예 생활이 좋았지. 좋은 게 아닙니다. 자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라. 지도자를 저주하지. 이 말은 뭐예요? 너희의 지도자를 또 하나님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존중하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가 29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너는 처음 익은 열매와 처음 찬 즙을 드리는데 시간을 끌지 말고 내 아들 가운데 장자를 내게 바쳐라. 처음 익은 것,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처음 것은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라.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여라. 하나님 앞에 처음 난 것들을 드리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31절 시작. 너희는 내 거룩한 백성들. 그러니 들짐승에게 찢긴 짐승의 고기는 먹지 말고 개에게 던져주라. 아멘. 그렇습니다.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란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또 이 새벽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도함으로 말씀을 들음으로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이란 건 뭐냐? 깨끗한 거예요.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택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들을 택하십니다. 그들을 통해 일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택함 받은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거룩함을 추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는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거룩함을 따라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님의 사랑받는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상숭배와 모든 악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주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주여 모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